나도 1억 모을 수 있을까? 하루 종일 스마트폰만 붙들고 유튜브, 쿠팡, 배달의 민족 앱, 그냥 의미 없이 넘겨만 봤죠. 월급은 분명 25일에 들어왔는데 다 어디로 갔는지. 이번 달은 진짜 저축해야 되는데 다짐한 지 얼마 안 돼서 또 다시 구매하기를 누르고 있는 한심한 나. 그런 제 곁을 지켜주는 건 강아지뿐. 나의 통제 불능 소비를 대변해주는 듯한 현관 앞에 쌓인 택배 상자들. 정말 필요한 것도 아닌데 돈을 쓰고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사고 싶은 거 샀어요. 1억은 모아야겠는데 절약이 안 돼요. 머리로는 아는데 손가락이 멋대로 움직여요. 진짜 이것만 사자. 그저 이젠 돈 모으는 건 포기하고 싶었어요. 나도 매번 이렇게 무너지는 내가 한심하고 너무너무 싫었죠. 이젠 정말 바뀌고 싶었어요. 여러분, 혹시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이야기는 아닌가요? 월급 모아 1억 만들기. 여러분, 이 말이 요즘 어떻게 들리시나요? 혹시 나는 절대 불가능한 일처럼 너무 아득하고 비현실적으로 들리지는 않으신가요? 매달 꼬박꼬박 월급이 통장에 들어오긴 하는데 분명 들어왔는데 통장을 조회하면 고작 몇십만 원만 남아있지 않나요? 카드값 빠져나가고 월세나 대출 이자 내고 보험료에 통신비, 교통비까지 빼고 나면 통장에 남는 돈은 정말 쥐꼬리만 합니다. 이걸 모아서 1억이라니 내가 지금 버는 걸로 10년을 꼬박 모아도 될까? 도대체 이 월급으로 어떻게 1억을 모으라는 거야? 이런 생각에 그냥 일찌감치 포기하고 에라 모르겠다, 그냥 쓰자 하는 마음이 들 때 정말 많으셨죠? 솔직히 저도 그랬습니다. 이번 생은 안 되겠다 싶더라고요. 이런 막막한 고민을 주변에 털어놓거나 재테크 유튜브를 보면 보통 뭐라고 하나요? 그래도 일단 시작해야 합니다. 월급의 50%는 무조건 저축하세요. 소득이 문제라면 퇴근 후에 부업이나 투자비라도 해서 소득 파이프라인을 늘려야 합니다. 혹은 그렇게 막연하게 생각하니까 안 되는 겁니다. 1년, 5년, 10년짜리 구체적인 재무 계획을 지금 당장 세우세요. 라고 하죠.
다 맞는 말입니다. 틀린 말 하나 없죠. 그런데 이게 현실적으로 되나요? 솔직히 월급 250만 원, 300만 원 받는데 여기서 당장 50%를 어떻게 저축하나요? 월세 내고 교통비만 써도 이미 절반이 사라지는데요. 부업이요? 투자비요? 아침부터 밤까지 시달리다가 겨우 퇴근하고 집에 오면 녹초가 되는데 거기서 또 다른 일을 하라니 정말 숨이 턱 막힙니다. 어떻게 모으느냐가 중요하다고 하지만 애초에 얼마나 버느냐가 너무 작게 느껴지는데 어떻게 시작조차 하라는 건지 모르겠죠. 1억은커녕 당장 1,000만 원 모으는 것도 불가능해 보이는 기분입니다. 그래서 저는 생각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월급만 모아서 1억을 만든다는 생각을 버렸습니다. 월급으로 1억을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월급으로 1억을 만들 시드머니를 만드는 것이어야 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월급만으로 1억을 만들려고 하니까 아득한 꿈처럼 멀게 느껴지는 겁니다. 1억이라는 목표를 월급만으로 100% 채우려고 하니까 불가능해 보이는 거죠. 우리의 첫 번째 목표는 1억이 아닙니다. 그 1억을 만들 수 있는 첫 번째 1,000만 원 혹은 첫 번째 3천만 원이 되어야 합니다. 제가 월급의 80%를 저축하라는 게 아닙니다. 그건 저처럼 부모님 집에 살면서 출퇴근해야 겨우 가능한 일이니까요. 하지만 월 50만 원이든 80만 원이든 좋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최대치로 딱 3년만 죽었다 생각하고 모아보세요. 그렇게 모인 3천만 원, 5천만 원. 이 돈이 바로 여러분이 1억으로 갈 수 있는 첫 번째 디딤돌입니다. 여러분의 월급은 그 디딤돌을 만드는 재료였던 거고요. 3천만 원, 5천만 원이 모이는 그 순간부터는 이 돈이 나를 위해 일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 돈으로 투자를 시작하든 내 몸값을 폭발적으로 올릴 수 있는 다른 공부를 하든 말이죠. 그렇게 내가 꾸준히 모으는 돈과 그 시드머니가 벌어다 주는 돈이 함께 굴러가기 시작하면 억이라는 목표는 여러분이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빨리 현실이 될 것입니다.
월급만으로 1억을 모으겠다는 생각을 버리십시오. 대신 월급으로 1억을 만들 시스템의 시드머니를 모으겠다고 목표를 수정하세요. 목표가 1억에서 첫 번째 3천만 원으로 바뀌는 순간 아득한 꿈이 아니라 현실적인 목표 정도로 보이게 될 겁니다. 그게 시작입니다. 퇴근길 지친 몸으로 지하철에서 무심코 SNS를 키면 친구가 새로 뽑은 외제차 사진이 올라옵니다. 누구는 이번에 주식으로 5억 벌었다더라. 누구는 로또 청약 당첨돼서 그냥 10억 벌었다더라. 이런 얘기 들으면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 나는 매번 점심값 아끼려고 도시락 싸들고 다니고 커피값 아끼려고 믹스커피 마시면서 그렇게 악착같이 모아서 통장에 겨우 2천만 원, 3천만 원 모았는데 남들이 비해 내 통장 잔고가 너무나 초라하게 느껴지지 않나요? 나는 대체 왜 이렇게 사는 거지? 나만 이렇게 뒤처지는 것 같아. 이런 박탈감과 우울감 때문에 그나마 유지하던 저축 습관마저 그냥 놔버리고 싶어질 때 정말 다들 그런 경험 있으시죠? 보통 이렇게 비교 때문에 힘들다고 하면 전문가들은 아주 단호하게 말합니다. SNS를 당장 끊으세요. 남과 비교하는 습관을 버리셔야 합니다. 비교의 대상을 다른 사람이 아닌 어제의 나로 바꾸세요. 어제보다 오늘 1%씩 성장하면 됩니다. 다 맞는 말입니다. 100번, 1000번 맞는 말이죠. 그런데 그게 안 되니까 문제인 거죠. SNS 끊으면 뭐 하나요? 출근길 강남 한복판에 널린 외제차들은 어떡할 건가요? 회사 동료가 새 차 뽑았다고 자랑하는 건 어떻게 막을 건가요? 친구들 모임에 나갔는데 다들 자기 집값 오른 얘기, 주식, 코인으로 많이 벌었다고 얘기하는데 거기서 혼자 나는 어제의 나와 비교해서 행복해 라고 정신 승리할 건가요? 비교 안 하고 싶은데 그냥 눈만 뜨면 비교가 되는 세상입니다. 이런 마인드 컨트롤 방식은 내면을 단단하게 하자 다짐해봐도 작심삼일입니다. 어느 날 내 통장 잔고를 보면 그냥 무너지죠. 저도 그 비교의 지옥 속에서 정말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마음을 다스리는 게 아니라 숫자로 나의 자존감을 지키기로 했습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저는 당장 엑셀 시트 하나를 켰습니다. 그리고 세 가지 숫자를 입력했습니다. 내가 은퇴할 때 필요한 목표 금액, 내가 월급에서 매달 투자할 수 있는 금액, 내가 만들어낼 수 있는 연평균 투자 수익률을 입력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숫자들이 매년 복리로 굴러갔을 때 매년 내 자산이 얼마가 되는지 숫자로 직접 계산해 봤습니다. 그 전까지는 부자라는 목표가 안개처럼 너무 막막했는데 엑셀에 선명하게 찍힌 숫자를 본 순간, 아, 내가 5년 뒤면 3억, 10년 뒤면 8억, 20년 뒤면 20억, 30년 뒤에는 50억은 만들 수 있겠구나 하는 뚜렷한 목표와 경로가 생겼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제 행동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외제차를 타는 친구를 봐도 더 이상 부럽거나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왜일까요? 저 친구는 지금 5천만 원짜리 감가상각되는 소비를 했지만 나는 10년 뒤 5억 원이 될 자산을 모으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SNS 속 남의 반짝이는 하이라이트와 나의 초라한 일상을 비교하지 마세요. 그건 백날 해봐야 우리가 질 수밖에 없는 게임입니다. 대신 여러분만의 자산 로드맵을 숫자로 만드세요. 그리고 그 숫자가 매달, 매년 불어나는 것을 여러분의 눈으로 직접 확인하세요. 그 숫자야말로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명품백이나 외제차가 줄 수 없는 절대 흔들리지 않는 진짜 자존감입니다. 열심히 일한 나를 위해 이 정도는 괜찮잖아. 1년에 한두 번은 해외여행 가서 스트레스 풀어야지. 친구들 다 있는데 나도 이 정도 명품 가방은 하나 있어야 해. 이런 생각으로 한 번, 두 번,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고 소비하기 시작하면 어떠신가요? 분명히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고 딱 한 번 쓴 것 같은데 다음 달 카드값을 보면 내가 지금 뭐 한 거지? 현타가 세게 오죠. 몇 달간 커피값 아끼고 약속 안 잡으면서 열심히 모았던 저축 습관이 그 한 번의 괜찮음 때문에 한순간에 와르르르 무너지는 느낌. 에라, 모르겠다. 이렇게 아등바등 살아서 뭐 하나. 그냥 쓰고 즐기면서 살자. 이렇게 자포자기하게 되는 순간 정말 많지 않으셨나요?
이렇게 소비의 유혹에 무너질 때 재테크 책이나 전문가들은 보통 뭐라고 합니까? 현재의 행복과 미래의 안정을 균형 있게 배분해야 합니다. 불필요한 물건을 버리고 미니멀리즘을 실천하세요. 물건을 사는 대신 당신을 성장시킬 경험을 사세요. 다 좋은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균형이요? 그 균형점을 알면 누가 이렇게 고민하나요? 미니멀리즘이요? 머리로는 아는데 당장 내 마음이 공허하고 스트레스 받는데 물건 버린다고 그게 채워지나요? 솔직히 말해서 인간의 욕망은 그렇게 쉽게 통제되지 않습니다. 이 정도는 괜찮겠지 라고 생각하는 그 괜찮음의 명확한 기준이 없으니까 우리의 저축 습관이 매번 그렇게 무너지는 겁니다. 참아야 한다는 마인드 컨트롤은 언젠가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막연히 참는다가 아니라 기준을 정한다로 생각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그 기준은 욕망을 없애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 욕망의 방향을 바꾸는 것이었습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나를 성장시켜 미래에 더 큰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 돈. 예를 들어 내 기술을 배울 수 있는 온라인 강의나 내 건강을 유지해 줄 운동 비용 같은 것들입니다. SNS에 인증샷 올리려고 가는 10만 원짜리 오마카세나 남들 다 가니까 1년에 두세 번씩 떠나는 300만 원짜리 해외여행. 이건 그냥 소비입니다. 여러분이 만약 그 300만 원짜리 해외여행이 미치도록 가고 싶은 욕망이 드시나요? 그 300만 원짜리 여행 경비 대신에 300만 원어치 배당주를 욕심내세요. 주말마다 가는 10만 원짜리 맛집이 아니라 10만 원어치 우량주를 욕심내세요. 왜일까요? 해외여행으로 행복한 기분은 여행 마지막 날 비행기 타고 집에 오는 내내 우울하지 않나요? 그런데 자산인 배당주는 3개월, 3년 뒤에도 나에게 배당금이라는 현금을 벌어다 줍니다. 진짜 부자는 욕망을 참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 욕망을 자산을 사는 방향으로 제대로 이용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의 그 욕망이 지금 어디를 향하고 있나요? 그 방향이 여러분의 1억을 결정할 겁니다. 그동안 너무나 막막하셨죠. 월급은 통장을 스쳐가고 SNS 속 다른 사람들은 여유롭고 부러워 보이는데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는 소비 한 번에 애써 모은 돈은 사라지고 나만 제자리에 멈춰 서 있는 것만 같았죠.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첫째, 거대한 목표 앞에서 좌절하는 대신 1억을 만들 시드머니라는 현실적인 첫 번째 디딤돌부터 만드세요. 이게 바로 월급만으론 역부족이라는 절망에서 빠져나오는 첫걸음입니다. 둘째, SNS 속 수많은 타인이 아닌 오직 여러분의 엑셀 시트에 찍힌 미래의 숫자만 보세요. 남이 아닌 나의 계획에서 진짜 자존감을 찾는 겁니다. 그리고 셋째, 소비 욕망을 억지로 참지 마세요. 그 욕망의 방향만 소비가 아닌 자산으로 바꾸십시오. 진짜 부자는 욕망을 참는 사람이 아니라 그 욕망을 제대로 이용하는 사람입니다. 현실적인 목표, 나만의 숫자, 그리고 자산을 향한 욕망. 이 세 가지가 바로 평범한 우리를 비범하게 만들고 부로 향하는 성공 확률을 극적으로 높이는 가장 확실한 열쇠입니다. 이제 남이 아닌 어제의 나를 뛰어넘고 여러분의 빛나는 오늘을 시작하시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억빌더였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